경기 광주 소형 창고 매매입니다. 부지 면적 276평과 건물 면적 42.35평의 소형 건물로 건물 층고 8.6m의 높이이며 복층 시설을 하실 경우 바닥 면적을 추가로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. 분당, 판교, 성남, 서울에서 출발하실 경우 여수교차로에서 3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3번 국도 열미교차로 또는 동곤지암IC를 이용하실 때 물류운송이 편리합니다. 소형 창고이지만 넓은 마당을 활용할 수 있고 냉동이나 냉장 시설을 하실 수도 있으며 도소매 유통 및 인터넷 쇼핑몰 등 물류 창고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본 건물을 방문하시고자 하시면 연락주세요. 건물이나 은행 대출 관련 문의사항에 대해 연락주시면 정성을 다해 성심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